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진로상담 부장을 하고 있는 손영배입니다. 이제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발견하는 자기 이해로부터 출발해서 잡을 찾아가는 그런 진로 여행을 한다면 즐겁게 미래를 개척할 수 있다고 보고, 최고의 미래학자 앨빈 토플러를 소개해 드릴게요. 부의 미래라는 책을 통해서 이 세상이 변하는 것을 알려준 그런 위대한 미래학자인데요. 내한에서 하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한국의 학생들은 미래에 있지도 않은 직업을 위해서 하루 열다섯 시간씩 공부한다라는 이야기로 꼬집어 얘기를 합니다. 이런 시대 흐름을 인지하지 못하면 낙오될 수밖에 없죠. 미래학자 어, 토마스 프레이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 년 전에 내한에서 강의를 할 때 세상을 깜짝 놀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천삼십 년도에 일자리에 이십억 개가 사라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다만 육십 퍼센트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세상 깜짝 놀랐었어요. 그때 제시한 여덟 가지 기술이 있었어요. 첫 번째, 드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쓰리디 프린터, 세 번째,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네 번째, 사물 인터넷. 이렇게 첫 해 와서는 네 가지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어요. 한번 돌이켜볼까요? 그 네 가지 기술이 지금은 일상화된 기술과 같이 보이지 않나요? 그 나머지 네 가지 기술은 그 이듬해 와서 또 발표를 합니다. 그것들은 뭐냐면 또 첫 번째 브이알, 그리고 센서, 세 번째 블록체인, 마지막으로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 여덟 가지 기술을 잘 살펴보세요. 이 기술들은 미래의 육십 퍼센트의 앞으로 생겨날 직업에 대한 이야기, 기술들이거든요. 그런데 인천만 해도 백여 개의 학과들을 면면히 살펴보면 그런 기술들을 배우고 익히는 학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게 미래라는 거죠. 그렇게 공부하는 친구들과 그렇지 않고 막연하게 예전의 방식대로 그냥 성적을 올리기 위한 공부를 한 친구하고는 그 간극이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 직업계고도 학생들은 미래를 준비하는 아이들이다. 앨빈 토플러 씨가 말했던 미래에 있지도 않은 직업을 위해서 하루 열다섯 시간을 공부하는 반면 우리 직업계고 아이들은 미래에 있을 직업을 위해서 먹거리를 찾아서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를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이 빛의 속도로 변화하고 있다고 그래요. 앨빈 토플러 씨가 쓴 부의 미래의 안에 보면 그 세상의 변화의 속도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속도는 백 마일, 즉 우리로 환산하면 백육십 킬로미터로 어, 날아가고 있는데 우리 공교육은 십 마일, 즉 십육 킬로미터로 겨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기업의 백육십 킬로미터와 우리 공교육에서 하고 있는 십육 킬로미터와 열 배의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기업에서 바라는 인재상과 학교에서 배출하는 인재와는 그 간극이 너무 큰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코드가 안 맞게 되는 거죠. 기업과 그 학생과의 코드가. 이런 부분이 개선되지 않으면 앞으로 미래에는 밝지 않다고 볼 수 있어요. 그 속도를 우리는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의 이 교육, 대학 교육의 시스템은 충분히 개선하지 않으면 안 될 거라고 봐요. 앞서서 얘기했던 토마스 프레이는 이천삼십 년도에 기업의 오십 퍼센트는 문을 닫을 것이다. And 대학의 오십 퍼센트도 문을 닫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 점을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아직도 성적순으로 자기 길을, 미래를 개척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진짜 공부 그리고 진짜 일은 스펙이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발견하는 자기 이해로부터 출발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 언제든지 싫증나지 않고 오래 좋아서 하게 되잖아요. 짐 로저스라는 최고의 투자가일 수도 있어요. 그분이 자기 딸을 위해서 만든 책이 선물이라는 책이 있는데 좋아하는 일을 하기를 딸들한테 권하고 있어요. 근데 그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면 놀러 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한 시너지를 발휘할 만한 일이 또 어디 있을까요? 그래서 진짜 일, 또 진짜 공부라는 것은 좋아하는 일, 좋아하는 공부를 찾아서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얼마든지 미래가 그들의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만의 노하우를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한때는 취업의 달인이라는 이야기도 좀 들었었거든요. 삼삼삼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자기가 관심 있는 직업에 대해서 그 분야의 책을 세 권의 책을 읽어요. 읽은 거에 대한 리뷰를 온라인 포트폴리오로 하는 거예요. 뭐 블로그에다가 기록을 하는 거죠. 또 오프라인인 그 종이로 되어 있는 포트폴리오에다가도 그 책을 읽은 내용에 대해서 기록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삼은 세 명을 만나는 거예요. 인터뷰를 한다는 거죠. 그 분야의 전문가 아니면 자기 그 관심 있는 분야의 회사를 다니는 자기 선배, 관심 있는 분야의 명사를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만나서 만난 부분에 대해서 또 리뷰를 포트폴리오로 만들어내는 거죠. 마지막 삼은 콘텐츠예요. 그 지금까지 했던 세 권의 책, 그리고 세 명의 명사를 만난 부분과 또 하나는 그동안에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직업에 대한 생각을 정리해서 콘텐츠화하는 거예요. 글을 쓰는 것도 콘텐츠가 될 수 있을 거고요. 또 카드뉴스로 만드는 것도 좋은 콘텐츠가 될 거고, 요즘 또 열광하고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 채널로 자신을 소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온라인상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가는 거, 이게 바로 삼삼삼인데, 어, 그런데 첫 번째 직업군이 이제 정리가 되면 이제 두 번째 직업군으로서 또 다른 삼삼삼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명확하게 자기 직업에 대해서 갈 방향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우리 특성화고 친구들한테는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강점을 직업으로 연결하는 다중지능 검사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중지능 검사를 하면 자신의 강점 세 가지, 자신의 약점 세 가지를 발견해낼 수가 있는데요. 그 강점 지능을 강점화하는 게 약점 지능을 끄집어 올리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겠어요? 잘하는 일을 찾아서 잡을 찾아가는 그런 진로 여행을 한다면 즐겁게 미래를 개척할 수 있다고 보고, 우리 대한민국은 참 훌륭한 나라인 것은 그 짧은 시간에 그 전국에 있는 중고등학교에 진로교사를 한 분씩 다 배치해 버렸어요. 그런 부분도 알고서 좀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접근을 하면 꿈 찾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목표가 있거든요. 그래서 직장인으로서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해서 배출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다양한 특성을 가진 학교들이 자신의 특성과 특기에 맞추어서 교육을 하게 되죠. 맞춤 교육이죠. 아, 일반적으로 일반고 학생들이 대학을 가기 위한 포괄적인 공부를 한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 자신이 가고자 하는 방향의 학과의 교육과정으로 특화돼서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어, 조금 선택과 집중이라고 하면 이해가 좀 될까요? 네, 우리 직업계고 강점이 많은데요. <laughs> 네 가지로만 요약을 할게요. 첫 번째, 공무원, 공공기관에 이렇게 입사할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 두 번째, 직업계고 학생들에 대한 지원 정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대학을 그럼 갈 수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대학 진학도 얼마든지 갈 수 있는 제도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취업 후학습 제도, 이 네 가지의 우리 직업계 고등학교의 강점이 있습니다. 한국장학재단에서 만들어낸 중요한 정책이 있는데요. 금전적인 부분만 발췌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작년 같은 경우에 일 인당 그 사백만 원을 지급하는 제도가 또 있었고요. 두 번째는 어, 대학 등록금을 전액 지원하는 제도가 또 있어요. 어, 세 번째는 내일 청년 내일 채용 공제라고 해서 일종의 저축을 들게 되면 시드머니, 목돈을 만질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주거의 안정을 위해서 전월세 약 일 년에 일 점 이오 퍼센트인가 아주 저렴하게 오천만 원을 이렇게 빌릴 수 있는 어, 그런 제도가 경제적으로 큰 도움을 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 앞서 얘기했던 그 내일 채움 공제, 귀가 쫑긋하지 않나요? 그거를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년형이 있는데 이 년형이 매월 십이만 오천 원씩 불입을 하면 이 년 후에는 천이백만 원을 수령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미 직업을 하나 갖게 됐고 또 이렇게 목돈을 마련해서 그 시드머니로 미래를 개척할 수 있는 자본금을, 목돈을 갖고 있다는 것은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마리 토끼를 잡은 친구를 인터뷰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고등학교 때 도제 제도를 통해서 어, 성공한 사례라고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먼저 도제 제도는 어, 이 학년 때 시작을 해요. 회사와 학교를 오고 가면서 이렇게 회사에 맞는 교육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어, 졸업한 이후에는 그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취업 문제는 그렇게 해결이 되네요. 두 번째 토끼는 어떤 토끼냐? 일과 학습의 병행제라고 해서 피텍, 폴리텍 대학에서 대학을 마칠 수 있는 제도가 아예 있어요. 회사에서도 권장을 하고 어, 그런 약정을 하고 가기 때문에 어, 대학을 또 이 친구는 마쳤어요. 어, 또 졸업을 또 우수하게 해가지고 유럽에 연수를 다녀온 사례, 그러니까 우수한 학생에 대한 그런 연수도 다녀온 그런 사례가 있고요. 또 병역 문제가 또 우리 남학생 같은 경우에 걸리잖아요. 이 병역 문제도 어, 산업기능요원이라고 해서 도제 제도를 하고 있는 회사들은 대부분 산업기능요원 제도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 회사에서 근무하는 그 자체가 병역을 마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여도 일반 사병의 급여가 아니라 회사의 급여를 받으면서 병역을 피하게 되는 거죠. 근데 깜짝 놀란 것은 네 번째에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친구가 아파트를 마련했다는 거예요.
어머 세상에, 어떻게 지금 아파트 굉장히 어렵잖아요. 물어보니까 자기가 일 년 팔 개월 동안 돈을 한 푼도 모-, 쓰지 않고 모았다라는 거예요. 모았더니 약 삼천만 원 정도 만들어지더래요. 고등학교 다닐 때 도제제도를 통해서 회사를 갈 때마다 수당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걸 모으면 이 학년 때하고 삼 학년 때 모으면 육백만 원 정도 모여져요. 합치면 삼천육백이 됐잖아요. 이거는 아파트 계약금이잖아요. 그래서 계약을 덜컥 해버렸는데 이후에 이제 직장이 있겠다. 그러니까 대출도 가능했겠죠. 그랬는데 아파트가 천정부지로 솟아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일억 팔천 주고 산 아파트가, 조그만 아파트가 지금은 삼억 중반대 아파트로. 그래서 저는 진짜 감동 먹었어요. 그때 그 얘기를 듣고서 아마 이 친구는 오 년 후면 그 기술로 틀림없이 소사장으로 분가하거나 창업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미 돈도 돈대로 마련됐죠. 그리고 기술도 오 년이면 어, 상당한 포지셔닝을, 위치를 점유할 거예요. 그러면 그 회사에 확장을 할 경우에는 뭐 다른 나라의 공장장으로 나갈 수도 있는 기회가 열릴 거고, 아니면 분사해서 본인이 다른 샵을, 그와 관련된 전공 관련 샵을 만들어낼 수도 있을 거고, 이런 미래도 기술자한테는, 엔지니어한테는 기회가 있게 됩니다. 저는 그 친구를 보고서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이 강소기업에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 흐름을 잘 보셔야 됩니다. 대기업들이 특히 신입사원을 뽑는 거를 지양하고 있어요. 정규직 채용에서 수시로 뽑는 수시 채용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무슨 의미냐? 수시 채용이라는 것은 경력직을 더 선호한다는 뜻입니다. 그때그때 필요에 의해서 뽑는 거거든요. 경력을 그럼 어디서 쌓아야 될까요? 당연히 강소기업에서 찾아야 됩니다. 거기서 다양한 경험으로 실력을 쌓은 사람만이 어, 정말 가고 싶다면 대기업에서 공채할 때, 즉 수시 채용할 때 갈 수 있는 기회가 열리게 되는 거죠. 오히려 갈아탈 수 있는 기회도 열려 있고, 또는 그 강소기업에서 자신의 뜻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다는 거죠. 조사에 의하면 중소벤처기업에서 생산한 제품이 전 세계 일 위를 달리고 있거든요. 기술력 측면에서 얼마든지 잠재력이 충분하다. 우리 강소기업이 근무 환경도 좋고 또 자신의 역량도 충분히 발휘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그, 그것은 강소기업을 찾아보는 그런 노력을 따로 해야 됩니다. 대기업의 목매서, 공공기업, 공기업의 목매서 가는 그 일자리 수는 불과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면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루저냐? 그렇지 않거든요. 그 강소기업을 찾는 방법, 첫 번째, 강소기업 협회라고 있습니다. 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거기에 강소기업에 대한 기준도 있고 회사 리스트가 쫙 있거든요. 그걸 추-, 참고하기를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대한민국의 월드 클래스 기업 협회라고 또 있어요. 그 기준도 나름 까다롭거든요. 그 기업에 들어가 있는 삼백 기업, 앞으로는 월드 클래스 오백 기업으로 늘린다는 소식도 들었는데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그것도 검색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세 번째, 대기업은 아니나 또 중소기업도 아닌 그 중간에 중견기업이라고 있습니다. 그 중견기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굉장히 괜찮은 기업들이 많거든요. 그 쭉 리스트를 통해서 자신에 맞는 기업을 찾아낼 수가 있죠. 또 제가 지금 강추하는 거, 방법이 있는데 청년 친화 강소기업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우리 한국 고용노동부에서 주관, 아, 운영하고 있는 워크넷 안에서 링크돼서 찾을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 가면 그 기업에 대한 청년들이 친화된, 청년들을 선호하는 그런 강소기업들로 쭉 정리되어 있거든요. 그 기업의 모든 정보가 거기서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 쭉 사이트들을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친구들한테 좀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아, 첫 번째, 좀 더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깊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시대가 평생학습의 시대거든요. 그럼 평생학습 시대에 끊임없이 배워야 된다. 이제 고등학교 과정으로 끝나는 게 아니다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 앞서서도 강조했지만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합리적으로 자기 진로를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부모의 권유로 진로 설계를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의 권유로 진로 설계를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스스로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합리적으로 진로 설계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앞서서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인공지능의 시대라는 거죠. 이런 인공지능의 시대에 어, 융합을 할 필요가 있어요. 융합력을 길러야 되는데 더 나아가서는 이런 로봇이나 에이아이하고 같이 협업으로 뭔가를 이루어내는 그런 시대가 와 있기 때문에 그런 융합력, 협업력 이런 것들이 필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준비를 하면 나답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네, 나답게 살기 위한 최고의 준비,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중앙취업지원센터를 방문해서 이런 이야기를 나누게 돼서 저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좀 바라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먼저 좋은 우수 사례를 많이 발굴해내는, 그래서 많이 알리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실 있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수 있는 취업지원센터가 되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계고 학생들한테 취업 지원 업무에 대해서는 취업 지원관님의 역할이 저는 컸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은 아이들 가르치는 전문성은 있으나 회사에서 어, 그 인사 담당자를 만나고 그 기업에 맞는 그 인력을 이렇게 동행 면접도 하고 또 인터뷰도 하는 걸 도와주기도 하고 자소서 쓰는 거 도와주는 등등은 그분들이 전문성이 있거든요. 그런 전문성을 잘 살릴 수 있도록 이 제도적으로 우리 취업지원관 제도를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 직업계고는 경쟁이 치열한, 그래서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레드오션이 아니라 블루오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푸른 바다에서 세일링하는 아, 블루오션이죠. 이 블루오션에서 이제 행복한 성공을 꿈꾼다면 이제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진학을 해야지, 진학한 후에 취업해야지 보다 먼저 취업하고 나서 얼마든지 공부하는 그 방향성을 가지고 미래를 설계한다면 충분히 행복한 진로 여행, 즉 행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행진을 응원합니다.